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의치 않으면 야3당과 민주당만이라도
연동형 비례대표제만 하나만 띄어서 받는 것은 이 전체적으로 조화가 맞지 않는 제도가 될 수 있지 않느냐.
자유한국당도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확정을 해서 국민의 뜻을 받드는 자유한국당으로 가기를.
목요일입니다. 정청래, 정두언, 정정당당 두 분의 날카로운 정치 비평 듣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일식집 여셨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예, 그게 뉴스가 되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무리를 빚어서.
마포에 지역구는 그쪽은 아니고요.
<laughs> 예, 저도 이제 예, 지역구는 아니고요. 예, 저도 월급 받는, 평생 월급 받다가 이제 남의 월급도 이제 한번 줘보려고 시작했습니다.
네.
이름 지었어요?
아, 그 상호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럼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저한테 얘기를 해서 사모님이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는데 채택 안 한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영상에 제보해 주십시오. 저희가 거기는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네네네.
자, 정치 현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유한국당 새 원내대표죠. 나경원 원내대표가 어제 국회의장이랑 다른 당 원내지도부 찾아가서 인사했습니다. 그 장면 먼저 보겠습니다.
이렇게 찍은 건 미녀와 야수 같은데. <laughs> 반대를 위한 반대, 뻔뻔히 무조건 반대. 트집 잡기, 흠집내기, 뭐 이 깔기 빨기 이런 거는 좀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초기의 촛불 정신은 헌법과 법치, 헌법을 수호하고 법치를 정말 복원해라, 이런 그런 가치를 소중히 하는 정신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권에서 우리한테 무한정당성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 어려운 것 같아요. 홍영표 원내대표가 나경원 의원이 되면 좀 편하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리 당 의원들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저도 간단치 않은 사람인데 그렇게 얘기도 했었는데요. 긴급한 현안들을 조금씩 해결해 갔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여야 관계라는 게 항상 이렇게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민생을 좀 편안하게 하고 항상 좀 대화하고 타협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여기는 한병도 정무수석이고요. 김관영 원내대표는 수염을 안 깎았네요. 네, 장병완 원내대표도 만났고요.
와, 우리 나경원 대표가 세긴 세다. 이거 뭐 거의 전체 기자들이 다 모였네.
말고 손학규 대표님 하시니까 단식하시니까 많이들 걱정해서 그렇죠.
<laughs>
네.
에이.
뭐 당장 임시국회 열어서 뭐 합의할 법안들이 좀 있는데 서로 관심 있는 법안은 여야가 다르지만요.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아는 나경원 원내대표는 어떤 사람입니까? 같이 의정활동 해보셨잖아요.
네. 과거 이회창 총재 시절에 입당해서 특보도 하고 이제 비례대표 의원을 지냈죠.
네.
그러다가 이명박 후보 당선인 시절에 대변인도 하고 급기야는 이제 서울시장 출마까지 했다가
네. 그 의원님의 그 권세가 하늘을 찌를 무렵이군요.
예, 그러다가 이제 외통위원장을 거쳐서 삼수 끝에 이제 원내대표가 됐네요. 최초의 야당, 그러니까 한나라당 쪽 원내대표입니다.
네.
여성 원내대표.
홍영표 원내대표 입장에서 말이 좀 통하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말이 통하죠. 그리고 김성태보다는 좀 부드럽겠죠. <laughs>
어떻게 보십니까?
<clears throat> 지금 화면 보니까 <clears throat> 제가 결혼해 살아보니까 신혼여행 때가 제일 행복하잖아요.
네. 네.
다시 지금 신혼여행 그런 기분일 텐데 이제 곧바로
네.
처음엔 다 저래.
이제 산적한 문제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나경원 원내대표 이제 실력이 이제 나오겠죠. 예.
네.
그런데 뭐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압도적인 표차로 뭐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까? 비박계의 지지를 받은 나경원 원내대표가 됐단 말이에요. 네. 이건 원내대표고 이제 한 두어 달 있으면 당대표 뽑을 건데 이 여세를 몰아 친박이 이렇게 당대표도 가져갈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자유한국당 내 여전히 의원수로는 친박으로 분류된, 어제 저 홍문종 의원은 수당 당을 지킨 사람이라고 표현해달라 하시던데 <laughs> 그분들이 더 많거든요. 그건 어떻습니까?
저도 이렇게 큰 표차가 날지는 몰랐어요.
네, 두 배 차이 났어요, 거의.
이렇게 큰 표차가 난 것은 아무래도 이제 친박 성향 의원들이 조직적으로 밀어주기를 한 것 같아요.
네, 화면 왼쪽에는 정책위 의장 정연기 의원입니다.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정치 시장으로 비교를 하면 친박주는 사실상 폐기되거나 퇴출된 건데 뭐 어떤 분들은 우회 상장이다. 저는 이제 편법 상장이다.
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어쨌든 친박에 이제 올라탄 거죠, 지금. 그러면 나경원 원내대표가 과연 친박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렇다면 사실상 친박인데 나경원 원내대표는 행보도 그렇고 언행도 그렇고 근데 당대표까지 친박이 됐으니까 원내대표가 당대표는 그럼 비박 아니냐.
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것도 세가 워낙 차이가 나면 안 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당대회도 친박이 밀어주는 후보가 되지 않을까.
네. 그럴 가능성이 있다.
그럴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러면 또 저희가 지금까지 이야기해왔던 게 이제 홍준표 전 대표가 의외로 세다. 또 오세훈 전 시장도 물론 강력한 후보로 언급되고 있는데 그러지 않고 그 두 분은 누가 봐도 비박이라고 분류할 수 있으니까. 네.
잘 아시는 분이 말씀해 보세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친박이 일단 다시 득세를 했지만은 대표 경선, 전당대회는 또 국민 경선 여론조사가 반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시대 정신에 안 맞죠. 친박에 다시 부활하는 거는. 그리고 친박 후보가 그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두드러진 후보는 또 없어요.
눈에 띄는 후보는 그렇게 안 보여요.
예, 황 전 총리가 입당한다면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거는 또 다른 얘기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나경원 원내대표도 사실상 친박이라고 볼 수는 없었잖아요.
그렇죠. 거기도 당 나가려고 했다가 들어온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렇죠.
네.
친박과 다시 이제 연대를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홍준표 전 대표도 친박과 연대할 가능성이 있고 또 본인은 또 인지도라는 강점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친박 성향 의원들은 홍준표 당대표와 연대하면서 우리를 보호해줘라.
네.
뭐 이렇게 서로 이해가 맞아서 연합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 두어 달 있으면 그 결과가 나오겠네요. 앞서 나경원 원내대표가 친박은 아니지만 친박의 지지를 받았고 친박의 영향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겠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당장에 이제 내일쯤 원래 토요일 날 나온다다가 저 내일 당협위원장 교체 자유한국당의 쇄신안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어느 국회의원은 저 당협위원장 자리를 뺏기는지가 이름이 나올 텐데 벌써 나경원 원내대표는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이더라고요. 어떤 이야기 했나 보니까 지금이 쇄신안을 내놓을 땐가 뭐 이렇게 이야기해버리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쇄신안 내놓는 건 큰 힘은 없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친박이 다시 등장하면서 뒤죽박죽 돼버린 셈이에요.
<laughs> 맞아요.
사실 인적쇄신을 했어야지 되거든요. 그래야지 떠나간 중도 또 건전한 보수층이 돌아오는데 그게 이제 돌아오기 힘들게 생겼어요. 친박들이 다시 득세를 해서.
네.
근데 이제 또 인적쇄신이 사실 제가 확인해 보니까 내일은 아니고 주말에 한다 그러더라고요.
15일 날.
예.
네.
근데 나경원 원내대표가 또 최고위원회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거기서 이제 친박의 입장을 대변하기 시작하면 얘기가 복잡해지니 이제 그런 양상을 띠겠죠.
어제 홍문종 의원 이 자리에서 바로 이 자리에서 뉘앙스는 그 비대위에 우리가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는데 비대위가 그럴 권한이나 있나?
네, 예, 예.
이런 식으로 아예 그냥 말씀해버리시던데요.
짐 싸서 이제 집으로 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일각에서 예, 비대위원장 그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상 김병준 위원장은 지금 뭐 힘이 많이 빠졌죠.
아, 그러니까 비대위원장. 네, 네,
그리고 이제 원내대표가 새로 뽑히고 그래서 자유한국당은 이럴 것 같아요.
네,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뭐 우리가 남이가 다시 한번 뭉쳐 잘 해보자. 이런 분위기는 이제 뭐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김병준 위원장이 왜 왔나 그러면 존재 이유가 뭐지? 대중들은 이제 그렇게 묻는 거죠.
네,
그래서 당협위원장을 어쨌든 지금 없어요. 다 사퇴를 했기 때문에.
네,
그러면 반려하는 사람은 다시 당협위원장이 되고 수리를 하는 사람들은 이제 시쳇말로 이제 잘리는 건데 이게 살생부죠.
네,
살생부라는 것은 어디나 폭풍전야고 시한폭탄이고 살떨리는 일이죠.
네.
근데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아니, 내일 모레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요.
빠르면 내일이라도 나옵니다.
그러면 자유한국당은 그러다가 쪼개지는 거 아니냐.
네.
또 이렇게 내용 속으로 들어갈 수 있죠.
아니, 근데 그래봤자 전원책 조강특위 위원회 했던 전원책 변호사 말은 그래봤자 한 20명인데 그중에서 이미 뭐 당원권 정지돼 있고 저 감옥 가 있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뭐 큰 폭은 아닐 거다 했는데 그래도 어찌됐건 분명히 몇 명은 나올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뭐 하루 이틀 사이에 나옵니다.
네. 네.
나오면 그분들은 이제 현역 의원인데 당협위원장 자리를 뺏기고 사실상 나가라 이런 말인데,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두 달 있으면 새 당대표를 뽑습니다.
네. 네. 네.
정치인에게 제일 중요한 건 뭐 당협위원장 뺏긴다고 해서 국회의원 자리도 날아가는 건 아니니까요. 새 당대표 와서 그분이 공천에 관여할 거 아닙니까?
네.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내일 나오는 또는 모레 나올지 모르는 살생부가 그게 과연 영향력이 있느냐, 결정타가 되느냐 이거죠.
반 정도는 타격을 입죠. 살생부에 들어가면은.
네.
근데 어쨌든 김병준 비대위나 김용태 사무총장은 또 개인 정치 생명이 달려 있어요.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끝나면은 정말 뭐야말로 바보가 되는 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예, 어떻게든지 뭐 결과는 보여줘야 되는 또 그런 중압감이 있는 거죠.
칼은 빼야 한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이제 토요일 날 예상되는데 그 인적 쇄신이 발표되면 다시 내용 속으로 빠져 들어갈 겁니다. 전당대회까지. 예.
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친박 의원 A라는 분이 상당히 존재감이 있는 분인데 인적쇄신 대상에 나와서 당협위원장 자리를 뺏겼어요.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그 살생부를 무서워할까요? 우리가 다시 당대표 만들어가지고 지금 분위기에서는 뭐 얼마든지 가능할 것 같아서.
일단 정치적 타격은 받는 거죠.
일단 이름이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국민들에게.
예, 예, 예. 그래서 어제 뭐 홍문종 의원이 나와서 얘기했던데 홍문종 의원이 내가 볼 때는 굉장히 1순위에 올라 있는 사람으로 <laughs> 보이는데,
그 대상일 수도
네.
예.
있겠죠.
그리고 그 전당대회를 통해서 생긴 지도부, 전당대회를 대신한 전국위원회를 통해서 생겨난 지도부의 결정이고 지도부가 또 그걸 하는 걸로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데 그걸 무시하는 거는 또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근데 의원들이 이런 일을 앞두고 나면 그 전이나 또 그런 일이 발표가 되면 엄청나게 반발을 하죠.
네.
근데 속으로는 굉장히 좀 내상을 깊게 입는 거죠.
있는 거죠.
입는 거고.
네.
그래서 재기에 대해서 몸부림을 칠 텐데 아마 살생부에 올라간 의원들은 탈당을 해서 무소속 출마하냐 마냐를 가지고 이제 저울질도 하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야 3당 중에 지금 두 당의 대표가 8일째 단식을 하고 있고 핵심은 선거구제 개편인데 민주당만큼 자유한국당의 입장도 중요한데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의 이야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이러한 연동형 비례대표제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의원 정수 확대 없이는 이루어지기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한 국민 정서가 과연 공감해 주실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저는 조금 부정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국회의원 300명인데 비례성을 강화하려면 비례의원들을 더 많이 뽑으려면 지역구 의원들을 수를 줄이던가. 그런데 지역구 의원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러려면 지역구 의원들은 가만두고 비례대표 의원들을 늘리려면 결국 국회의원 300명을 340명, 360명 막 이렇게 늘려야 합니다. 이 문제 때문에 쉽지 않겠다 하는 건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 문제는 우리 좀 솔직해져야 되거든요. 두 가지인데요.
네.
의원 정수를 확대하지 않고서는 사실상 불가능한 거예요. 물리적으로. 그래서 굳이 비교를 하자면 결혼을 해야 아들을 낳든 딸을 낳든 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결혼식도 하지 않고 아들 낳을래 딸 낳을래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세비를 동결하겠다. 그걸 누가 믿냐고요. 저도 안 믿어요. 그 해에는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세비를 일부에서는 줄이겠다.
예.
의원수 늘어나는 것만큼 줄이겠다는 이야기도 나와요.
아니, 그러니까 총액 기준으로는 늘어나지 않겠다는데 그걸 10년이든 20년이든 안 늘리겠냐는 거예요.
네. 네. 네.
그것은 국민에 대한 솔직히 눈가림이라고 생각해요. 속임수고.
네.
그래서 왜 그렇게 합니까? 우리가 제대로 일을 하고 제대로 세비도 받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의원 정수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일을 더 열심히 할 테니 의원 정수를 늘리는데 동의해 주시고 그래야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도입됩니다. 그래야 비례성과 대표성, 전문성 다 고려해서 국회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은데 저는 제발 의원 세비를 가지고 동결할 테니 동의해달라는 식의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딴 측면의 얘기인데요. 나경원 원내대표가 돼가지고 사실 걱정들을 많이 했는데 일성이 실수를 한 거예요. 패착을 뒀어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다 싫어하거든요. 근데 먼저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안 하겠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이제 다 자유한국당에다가 뒤집어 씌우게 생겼어요. 왜 저런 발언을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도 적극 논의해보겠다.
그러니까 한 수를 좀 가르쳐 주시지 왜 가만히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큰 패착을 두고 있는 것조차 모르고 있어요.
<laughs>
내가 보니까.
네. 제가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상황이 이렇게 되면 아, 우리는 사실은 하고 싶어요.
예, 말씀드렸죠.
근데 어차피 정개특위라는 게 다 만장일치로 한 당이라도 특히 자유한국당이 반대하면 이게 되겠습니까? 뭐 민주당은 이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저희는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문재인 대통령까지 이걸 하고 싶었어요.
네. 누가 봐도 요즘 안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지지하고 그리고 사실은 합리적인 사회, 민주사회라면 어쨌든 연동형이 그것이 하나의 이제 뭐 방법일 텐데 어쨌든 비례성이 맞는 국회 의석을 구성하는 것은 맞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선거제도라는 것이 선악의 개념은 아니다. 그래서 이것을 안 하면 악이다, 악의 무리다 이렇게 공격하는 것도 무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만약에 의석수를 늘리지 않는다면 마포 을이던가 그러시죠, 의원님.
저는 마포 을입니다.
마포 을이죠.
네,
이게 이제 지역구를 다시 그려야 합니다. 그죠? 만약에 지역구 의원 수가 지금 253명인가 그렇죠.
네, 253명.
네. 그거 이제 한 200명으로 줄이자. 그러면 53개 지역구 없어지니까 지역구를 좀 크게 그려야 할 겁니다. 그러다 서대문 갑이셨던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되면 받아들이실 수 있겠어요?
그러면 서대문 2명 뽑잖아요.
네.
마포 2명 뽑잖아요. 그럼 마포 서대문 합쳐서 3명 뽑는 거예요.
네. 근데 저쪽에서 강력한 정두언이라는 야당 후보가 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근데 거기랑 붙어야 돼요, 갑자기. 이렇게.
저분은 저를 피해 가실 것 같아요. 예.
그건 이제 농담이시고 지명도가 있는 사람들은 지역구가 커지는 걸 굉장히 환영해요.
<laughs> 그렇죠. 더 좋죠.
네.
더 쉽게 선거를 치를 수가 있죠.
네.
그렇군요.
네.
네. 두 분 지역구 한 번이라도 더 언급해 드리려고 여쭤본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단식이 8일째입니다. 자막에 마침 홍영표 원내대표가 야 3당과 민주당만이라도 선거제 논의하자. 홍영표 원내대표가 연동형 비례대표제라고 이름까지 콕 집어가지고 협상 시작하자 했는데 이걸로 손학규 대표가 단식을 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우선 손학규 대표께서 고령이신데 단식 힘들어요. 저도 세월호 때 24일간 해봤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일주일째라는데 3,
오늘 아침에 벌써 이제 누우셨더라고요. 네.
4일째 넘어가는 게 힘들고요. 9개에서 10개째. 그리고 7, 8일이 힘들어요. 지금 굉장히 힘든 시기를 지금 넘겨가시는데 단식한다고 이게 풀리고 안 풀리고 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주일 하셨으니까 단식을 푸시고 이제 협상을 좀 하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지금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제가 볼 때 특히 단식은 민주당이 오랫동안 민주화 운동하면서 정말 마지막에 보루로 하셨던 거잖아요.
네.
많은 YS나 DG. 그래도 뭔가 명분이 있을 때 풀었잖아요.
네.
그럼 명분을 갖다 줘야 하는 건 여당의 역할 아닙니까?
근데 지난주에 정청래 의원이 얘기했듯이 지금 손학규 대표는 사실 명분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에 있을 때, 대표로 있을 때 전도영 비례대표라는 얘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소수당 대표가 되니까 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관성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당리 당략을 위해서 주장하는 게 아니냐라는 이제 반론이 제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명분이 없는 단식은 사실 힘듭니다. 그러니까 우리 김영삼 전 대통령이 유명한 명언을 남겼어요. 최병렬 대표가 단식할 때 굶으면 죽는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그만두셔야죠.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정두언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손학규 대표가 그러면 왜 민주당 대표였을 때는 그런 주장을 안 하고 지금 바른미래당 대표잖아요.
네.
지금 바른미래당은 원심력이 막 작동하고 있어요. 소속당 의원들이 막 탈당 뭐 움직임도 있고 소문도 있고 그러니까 당을 일단 지켜야 되는 거예요.
네. 민주평화당도 그렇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생존 전략이에요. 그것이 연동형이라는 미래 그 명분이 있지만 속 사정은 그런 게 있다라는 걸 국민들이 모를 리가 없죠.
네. 알겠습니다. 그건 알겠는데 박지원 의원도 그러시고 손학규라는 사람이 호락호락 단식을 접을 것 같지는 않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유 저분이 그렇게 과거에 이것저것 논리적으로 따져보나 명분으로 봤을 때 단식할 명분이 없으니까 그냥 두는 게 맞습니까? 그럼?
근데 어쨌든 손학규 대표로서는 단식을 함으로써 어쨌든 존재감은 지금 뭐 부각시킨 것은 있는 거죠.
그게 협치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재명 지사 이야기하겠습니다. 민주당 특히 표창원 의원이나 정청래 의원님이 매우 싫어하는 질문들입니다.
네. <laughs>
당에서 안 쫓겨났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본인이 셀프 징계를 자청을 한 거고 당이 이제 수용한 모양새인데 사실상 당원권 정지가 된 상태이죠. 그리고 6개의 당직을 이제 내려놨어요.
네.
그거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런 당직이 뭐 있었는지도
<clears throat>
그러니까요.
모르겠고요. 그게 중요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국민들 시각에서 보면 그게 별거 아닐 수 있어요.
네.
근데 어쨌든 본인이 참석해야 될 회의에 못 나갑니다.
네.
자격이 없어서. 그러니까 국민의 관점으로 본다면 국민권 박탈이에요.
그 당연직 당직이 있나 보죠?
네, 그렇습니다.
지사나 이런 분들은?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앙위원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다 못해요.
네.
그래서 회의할 때 이제 문자가 안 갑니다. 몇 월 며칠 날 회의가 있으니까 참석해 주십시오.
네.
그 문자가 안 가요.
네.
그러니까 김경수 씨 당연히 안 가죠.
김경수 지사도 안 가겠네요. 김경수 지사도 이제 다 내려놓겠다고 그랬으니까.
네.
네. 그건 의미가 있다 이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봤을 땐 별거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것은 피선거권, 선거권 이것이 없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당 안에서 벌어지는.
네. 제가 여쭤본 건 쫓겨나지 않은 거에 대해서 평가를 여쭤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의 입장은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1심 재판까지는 좀 두고 보자.
네.
그리고 본인이 어쨌든 무죄를 주장하고 있고 그리고 셀프 징계를 했으니 그때까지는 한번 기다려보자.
네.
그래서 1심 판결이 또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재명 지사 출당 조치시키면 그 다음에 자유한국당이나 야권에서 그러면 똑같이 기소된 김경수 지사는 왜 출당 안 시키냐 또 이런 이야기까지 번질까 봐 이런 것도 좀 우려할까요?
그래서 그 부분은 크게 고려되는 것 같지는 않고 본인이 어쨌든 셀프 징계를 해서 당에 수용하는 모양새를 취한 것 같습니다.
같지는 않고요. 네. 네.
어쨌든 정말 놀라운 생명력이에요. 대통령까지 끌어들이면서 <laughs> 싸우고 그러다가 결국 저렇게 선방을 하고 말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이재명 지사 얘기는 좀 수면 아래 가라앉을 겁니다.
네.
이제 재판 그 결과 나올 때까지는. 그러니까 본인으로서는 굉장히 선방을 하고 지금 지사직을 이제 제대로 수행할 겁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다시 반전의 기회를 노리겠죠.
그런데 이제 1심 재판이 어떻게 될지 이제 저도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선거법은 빨리빨리 진행됩니다. 네.
그러니까 빨리 재판을 하고 그래서 뭐 녹록치는 않은 상황이에요, 사실은.
네.
본인이 이제 급한 불은 껐지만 어쨌든 재판에 또 임해야 되니까요.
네. 네. 여기 나오시는 그 법률가분들이 유죄 가능성에 대해서 상당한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네. 지켜보겠습니다. 돌발 퀴즈 하나 준비했습니다. 볼까요? 올해 민주당을 가장 화나게 한 사람은 다음 중 누굽니까? 먼저 한 명만 골라주시면요. 저희 사사건건의 퀴즈는 정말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한 분만 골라주시면, 네.
저는 드루킹.
정청래 의원님, 드루킹.
네.
네. 뭐 민주당 입장에서 상식적인 답을 하셨고요. <laughs> 이재명 지사 아니고 드루킹. 네.
아, 저는요?
정두언 의원님 보시기에, 예.
예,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드루킹이 지금 잊혀졌지만 드루킹이 굉장히
네. 아니, 그건 사실 누구나 아는 <laughs> 이야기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드루킹 밉죠.
예, 네, 타격을 많이 받았어요.
네.
예.
그 다음으로 화나게 한 사람은 여기서 누굽니까?
이재명이겠죠. 예.
다음 퀴즈 가겠습니다.
네.
도움 준 사람은 안 얘기해요? <laughs>
<laughs>
자, 올 한해 자유한국당을 가장 화나게 한 사람은 다음 중 누굽니까? 1. 김정은 위원장, 홍영표 원내대표, 하태경 의원, 탁현민 행정관. 5. 정청래 전 의원.
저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네.
정청래. <laughs>
저희가 <laughs>
일단 김정은 위원장이 가장 1등이겠죠. 저것 때문에 대통령 지지율이 높이 유지됐고, 예, 피해를 많이 본 거죠.
지지율이 너무 높아졌고, 네. 네.
하태경은 아니에요? <laughs>
하태경 의원일 것 같은데요.
아니, 저는 홍준표 대표를 생각했는데
네.
왜요?
아니,
도움은 안 되고 굉장히 피해를 많이 줬죠.
자유한국당에서요?
자유한국당에서요.
네. 의외의 답변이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올해 가장 모범적으로 의정 활동을 한 국회의원들을 그동안은 기자들이 뽑았는데 이번엔 현역 의원님들까지 해서 함께 뽑았습니다. 백봉 신사상 대상을 심상정 의원이 받았습니다. 네, 심상정 정의당 의원이 받은 건 처음이라고.
예.
네, 어떻게 평가하세요?
받을 만한 사람이 받았죠. 그러니까 이제 기준이 있거든요.
네,
정직성, 사회 국민에 대한 헌신, 의회민주주의 실천, 정치적 리더십, 언어 구사.
네. 그중에 정직성을 제일 높게 평가하더군요.
이제 예, 정직하게 느껴지죠. 신뢰가 가잖아요.
동의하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심상정 의원님.
네.
이게 민주노동당부터 시작해서 지금 정의당 그러면 좀 투쟁적인 이미지이기 때문에 백봉 신사상에는 좀 안 어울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난관을 극복하고 상을 받으셨어요.
네. 네.
그럼 잘한 거죠.
축하드립니다.
그동안에 정세균 전 의장이 14번이나 이번에 선정되신 대상은 심상정 의원이 가져갔고 10분이 선정됐는데 얼굴이라도 보죠.
예.
네. 우리가 다 공감할 만한 분들, 유승민 의원도 포함되어 있고요. 네. 정세균 의장이 그동안에 무려 14번이나 백봉 신사상을 받았습니다. 마무리해야 하는데 저희 이제 연말이고 훈훈하게 자유한국당 의원분 중에 여기는 없지만 이런 분은 진짜 신사다. 백봉 신사상 받음직하다. 훈훈하게 한 명 추천해 주신다면요.
자유한국당 의원들 제가 기억하는 의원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이 한 해 제일 싫어하는 의원 <laughs> 한 분만 추천해 주신다면.
<laughs> 아, 실제로
한 분이요?
네.
저 중에서 고르세요. 저 중에서.
저 중에서?
김세연 의원은 한 명밖에 없네요.
누구요?
김세연 의원.
자유한국당의 김세연.
저분이 바른미래당 아니에요?
그렇군요. 네, 네, 네.
아, 그렇네.
바른미래당이군요.
네.
네.
어쨌든.
네.
그러면 없네요, 저기.
김세연 의원 한국당으로 들어왔죠.
들어갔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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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왔어요.
네.
아유, 헷갈려.
아, 그래요?
네. 그럼 김세연 의원으로 훈훈하게.
그러면 김세연. 네.
네. 마찬가지로 정두언 의원께 민주당에서 저게 아니어도 좋습니다.
저는, 예.
저분들 우리가 너무 잘하는 분들이어서.
아니요. 잘 대중적으로는 안 알려졌지만 원혜영 의원이 가장 신사예요.
네.
항상 점잖고 정직하고 신뢰가는 정치인이죠.
네. 저 노무현 전 대통령 어려웠을 때 하로동선이라고 식당
그 멤버이기도 하죠.
멤버이기도 하고 식당 하시고.
예, 예. 예. <laughs> 처음과 끝이 식당으로 끝나네요.
정청래, 정두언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